세 번째, 공구가 엄청 잘 올라와요. 근데 그중에 이벤트 게시글이 있어요. 이벤트 게시글에 반응이 없는 사람들, 피드에 반응 없는 걸 내가 구분하기 어렵다? 라고 하면 이벤트 글을 찾아보세요.
상자가 아예 없어졌어요.
다 팔았죠. 창고도 많이 비었어요. 저기 뒤에 쌓여 있었던 거 다 보내고 이제 신학기 물건 좀 남아있는
크리스마스 시즌 매출 얼마 정도 났어요?
삼에서 사억 정도? 오늘은 인플루언서 찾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려고 해요. 인스타그램에서 검색을 해보시는 거예요. 살림템, 공구하는 계정들이 쭉 뜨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계정을 들어가 보시는 거죠. 그러면 공구 내용이라는 게 나와요. 이분은 팔로우 육 점 팔만, 정리수납 살림 리빙템을 많이 하는 인플루언서입니다. 헤드 제목에 다 나와 있고 공구한 이력들을 피드를 확인하면서 쭉 보시는 거예요. 일단 이런 인플루언서 분들 리스트를 저처럼 다 정리를 해두시는 거죠. 인스타 아이디, 팔로우 수, 인스타 계정명, 주요 판매 카테고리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비고란에 이분은 디엠 문의를 받지 않는 분이야, 내용을 쭉 정리를,
디엠 문의 안 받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인포링크라든지 카카오 채널 톡이라든지 아니면 문의하기, 그건 제가 조금 이따가.
지금 육 점 팔만이잖아요. 팔로워 좀 많은 거 아니에요?
살림 계정에서는 많은 편은 아니에요. 진짜 잘하시는 계정들은 십만 이상이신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뭔가 괜히 팔로워가 많으면 많을수록 디엠을 답장이 안 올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계정들은 대체적으로 디엠 보지 않아요가 <laughs> 적혀져 있어요.
예를 들면 한 일, 이만 정도 되는 분들이면 답장이 올 확률이 좀 높겠네요.
그쵸. 근데 판매는 물음표? 근데 그런 분들이 잘 파는 케이스도 있어요. 이거는 리빙에 한정된 거고 뷰티는 또 달라요. 살림템만 검색을 해서 보는 것도 한계가 있잖아요. 근데 요즘 참 인스타가 좋은 이유가 이 사람이랑 비슷한 인플루언서들을 모아서 보여줘요. 이분 있잖아요. 팔로우 하세요. 밑에 회원님을 위한 추천이라고 이분을 열어볼게요. 유튜버를 하시는 분이에요. 그 외에도 공부를 하는 계정들이 또 떠요. 이런 식으로 살림에 관련된 분들이 계속 떠요. 이분을 또 팔로우하면 또 다른 분이 뜨고.
팔로워가 많지 않네요.
근데도 찐 팔로워들인 거예요.
팔로워.
잘 팔릴 수도 있고 대박을 칠 수도 있고.
그러면 결과적으로 네. 좋아요나 댓글 수를 무조건 봐요.
그래서 저는 끝까지 다 계속 밑에까지 봐요. 내가 제안할 상품을 했었던 이력이 있는지, 댓글은 어떤가, 이벤트를 했을 때 댓글이 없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팔로우는 많은데 하나하나 클릭해서 보면 댓글이 어 이거 before after 너무 달라졌네. 이 사람이 예뻐서 팔로우를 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올린 상품에 대해 관심이 있어서 댓글 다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얘는 찐팬이 진짜 많은데? 라고 저는 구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바로바로 디엠을 보내기보다는 다 정리를 해둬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공부는 많이 하지 않았고, 예를 들면 자취남, 자취여, 좀 젊은 친구들이나 그런 사람들은 컨택을 해보신 적은 없으세요?
이분이 팔로워가 삼천구백 명이에요. 근데 첫 공구 내용도 있고 만두 같은 경우 구 차, 떡볶이도 팔 차, 공구도 굉장히 많이 하시고요. 댓글 수는 좀 작기는 하거든요. 남성분이 운영하는 계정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남자 분들이 좋아할 만한 내용으로 방건조 오징어 공구를 하신대요. 믿고 구매하는 공구, 믿고 공구, 알찬 구성, 미친 가격, 할인은 거들 뿐. 요즘 일 인 가구 세대들이 좋아할 만한 내용들을 쓰시더라고요. 이런 케이스는 저도 처음 봐가지고.
확실히 구매 성별이 여성이 훨씬 많죠.
비중은 확실히 많죠. 팔 대 이?
근데 이분을 관심 있게 본 이유는 뭐예요?
타겟팅하지 않은 연령층을 타겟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정석대로 푸는 게 아니라 좀 신기하게 상품을 계속 풀어내시는 느낌이었어요.
이런 분이랑 뭘 해보고 싶어요?
주전부리 안주 같은 거?
이 정도 좋아요랑 댓글이면 판매를 한 얼마 정도 하실 것 같아요?
삼 일 기준으로 하면 못해도 한 이삼백은 하실 것 같아요. 객단가 만 원에서 만 오천 원대. 저는 이분을 또 재밌게 봤었던 거는 팔로워 수가 사천 미만이에요. 그러면 사실 이 팔로워 수 대비해서 수수료를 그렇게 욕심을 내진 않으실 분이라는 거죠. 팔로우가 많으면 많을수록 돈맛을 <laughs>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제가 보기엔 이분은 자기가 먹어보고 자기 마음에 들면 수수료가 뭐건 그냥 팔아보자 라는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럼 어찌됐든 저런 분들한테 계속 디엠을 보내잖아요.
네, 그죠.
그러면 그렇게 디엠을 보내는 계정이 있으실 거 아니에요?
네.
그거는 혹시 어떻게 꾸며져 있어요?
게시글 아무것도 없이 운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왜냐면 이미 오랫동안 공구 중개업을 하신 분들은 그렇게 해서 디엠을 보내시는 케이스 굉장히 많이 있으세요. 그래서 인포 링크나 내 프로필 링크에다가 공구 중개하는 물품들을 올려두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도 게시글은 그렇게 많이 올리진 않았어요. 인포 링크에 제가 운영하는 상품들 여기서 보시면 돼요. 가짜 계정 아니에요. 이런 느낌 보여드리기 위해서 해놓고 디엠을 보내는 거죠. 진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소싱 상품도 없고 뭐도 없고 하면 아이템 스카우트나 이런 데서 잘 팔리는 물건들 말고 그냥 키워드로 검색해서 시즌에 맞는 상품들 추천드려요 이런 릴스라든지 아니면 그냥 스토리라든지 그런 거 업체스럽게 도매꾹에 들어가서 예를 들면 압박 스타킹이라고 해요. 근데 이 사진 좀 그렇잖아요. 쭉 보시다가 여기 부분을 캡처를 뜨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미리 캠퍼스라든지 메인 페이지만 인스타그램 배너에 맞게 오픈 예정, 공구하실 분 모집해요 이런 식으로 멘트만 적는 거죠.
실제로 할 건 아닌데.
난 지금 소싱한 아이템이 없으니까 내가 상품을 가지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신기한 제품들 있잖아요. 이 시즌에 좀 필요한 거나 관심 있는 분 디엠 주세요. 이런 식으로 위에 게시글을 몇 개 올려놓는 거죠.
그래서 마치
보여주는 거죠. 자기소개서도 사실 조금 과장돼서 적는 것들이 다들 있, 있으시잖아요. <laughs> 은진의 집밥에 제가 오늘 아침에 디엠을 보내놓은 얘뿐만이 아니라 매일 그냥 <laughs> 조금 조금 조금씩 보내요.
엄청 열심히 보내놓으셨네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안부차 막 연락을 하다가 디엠이 되는 케이스. 보면은 제가 스토리로 아 맛있겠네요 그러면 어 엄청 쉬웠어요 이런 식으로 답장이 오면 이제 이 프로필을 보고, 예를 들면 제가 침구 청소기가 있잖아요. 근데 이분이 네블라이저 공구를 하셨어요. 아이가 비염이라는 내용을 가지고 소구를 잡은 거잖아요. 아이가 비염이 있으셔서 네블라이저 공구를 혹시 하셨나요? 라고 물어보고, 네 맞아요. 그러면 어 제가 아이 비염에 좋은 침구 청소기가 있는데 이런 거 해보시면 어떨까요? 라고 디엠을 다시 보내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어진 분들이 있어요.
어, 답장이 오네.
이렇게 스토리로 애기들이 공기청소기에다가 막 크레용을 낙서하고 있었어요. 크레올라 메스프리 상품 제안드리고 싶어요 라고 그랬더니 안녕하세요, 제품 소개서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답변이 오는 거예요. 이분은 삼 점 구만. 방금 회신 오셨었던 분도 지금 고등어 값이 내년부터 폭등을 한대요. 그래서 고등어 공구하신 분들이 다들 올해 지나면 가격 진짜 많이 올라요 라는 내용들로 스토리를 많이 올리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디엠을 고등어 가격 내년부터 폭등이라는데 막 느낌표 보냈어요. 그냥 하트가 왔어요. 그럼 이분은 제 걸 보신 거예요. 그러면 제가 떡볶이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분이 떡볶이를 했는지 안 했는지 다 검토하는 거예요. 한 적이 있으면 못 보내지만 떡 자기가 이미 했었던 떡볶이가 있으면 다른 브랜드의 떡볶이를 잘 안 하려고 하세요.
왜요?
그 떡볶이가 잘 팔렸는데 내가 다른 떡볶이에? 그럼 이 떡볶이 업체가 빈정상해서 안 하시겠죠. 잘 파시는 분들은 이런 의리를 지키시기는 해요.
상도 같은 거구나.
네네, 그쵸.
막 팔아제끼는 게 아니구나.
진짜 막 팔아 제끼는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공구가 약간 팬이잖아요. 그 팬한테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서, 신뢰를 막 주기 위해서 나는 이 브랜드를 내가 믿고 사서 뱉은 말이 있으니까 다른 걸 못하는 거죠. 그런 신뢰감 기반으로 이루어지는 장사이다 보니까 이게 또 오픈마켓이랑 온라인 판매랑 다른 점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저는 피드를 진짜 한 몇 년 전 거까지 다 봐요. 보시면 떡볶이가 아직도 없거든요. 그러면 이분들한테는 떡볶이를 제안할 수 있는 거예요. 크게 어렵지 않고 상품 이미지 넣고, 그다음 옵션이 어떤 것들인지 내용 적고, 뭐 소비자가, 판매가, 그다음 인플루언서님들한테 드리는 공급가, 그리고 뭐 택배사가 어디고 배송비가 얼마고 출고가 언제 되고 이런 식으로 내용을 쭉 적은 거를 보내드리는 거죠.
그러면 이런 거 제품 받아서 본인들이 다 직접 컨텐츠를 만들어야 되는 거네요?
그쵸. 샘플을 받아서 컨텐츠를 만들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한 달 정도는 스케줄들이 다 나와 있으신 편들이에요. 보시면 일월 둘째 주까지는 일정을 미리 얘기를 해주신, 근데 제가 보기엔 지금 이분은 일주일에 두 번 공구가 오픈이 되는 거예요.
이제까지 직접 디엠 보내고 연락한 케이스 중에서 제일 규모가 큰 계정은 뭐예요?
음. 최근에 십만 찍으신, 제가 이분 계정을 한 오만 때부터 지켜보고 있었어요. 꾸준하게 그냥 살림템 제품 제가 소싱할 때까지 팬처럼 계속 디엠을 보냈었어요. 이분은 새 집에 입주할 때 하는 아이템들을 많이 하시는, 그래가지고 이분이 평 평준화된 살림템들이 공구가 뭔가 트일 때 나도 제안 드려봐야겠다라고 해서 연락을 드렸었더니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침구 청소기를 이분이랑 했었던 성과는 십만 원대 상품인데 백 대 넘게 판매했었어요. 제가 직접 디엠 보내서 한 케이스는 그렇고, 제가 역으로 제안 왔었던 분은 뭐 이런 분들 십오만, 이분은 이틀 만에 삼백오십 대 완판. 그래서 물건 못 구해가지고 <laughs> 아까 물어보셨었던 디엠 문의 안 받는다는 분들은 보시면 딱 적어놔요. 디엠 문의 받지 않습니다. 어떻게 연락하면 되냐면 인포링크라고 비즈니스 제안이라는 내용이 있거든요. 여기서 쭉 내가 적으시면 보시는 케이스도 있고, 이것도 보내고, 저는 카카오톡 상담하기 있잖아요. 이분이 직접 운영하시는 계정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도 내용을 정리를 해서 보내드려요.
그냥 뭐 메일 하나 띡 보내고 기다리는 게 아니라.
네.
그다음에 인플루언서 소싱을 만 원에서 만 오천 원만 투자를 하시면 리스트를 살 수 있는 케이스도 있어요. 이거 하나만 사시는 거예요. 들어가서 내가 직접적으로 적은 다음에 이분을 팔로우해요. 그리고 나서 그 밑에 뜨는 분들 또 적으면 늘어나겠죠. 배수로 계속. 그렇게 해서 하시는 것도 저는 꿀팁으로 추천드려요.
그리고 예를 들면 그 정도의 초보자들은 사실 핫템이나 인기가 많은 템들을 소싱하기가 좀 어렵잖아요.
그쵸.
본 사람 컨택하기 어려우니까 음. 핫하지 않은 제품이라든지, 그리고 본인만이 생각하는 어떤 초보자들이 접근하기에 좀 괜찮은 팔로워 숫자라든지.
다들 쉽게 생각하는 게 건기식하고 뷰티 상품 인플루언서들도 되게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세요. 근데 진짜 어려운 카테고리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뷰티 같은 경우는 정말 예쁘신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실패할 케이스가 너무 많아요. 이 계정 자체가 공구를 운영을 하고는 있지만 이거를 팔로우하고 계신 분들이 남성 팔로우가 높다든지 아니면 진짜 그냥 이 분이 예뻐서 이 계정을 팔로우하는 계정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걸 구분하기가 어려워요. 건기식도 마찬가지고 대부분 쉽게 보는 게 다이어트 제품이에요. 아니면 효소, 영양제. 근데 이게 효과를 빠르게 볼 수 있는 제품들이 아니잖아요. 그 두 가지 카테고리는 저는 조금 비추를 드리고, 정말 쉬운 카테고리 살림템. 왜냐면 브랜드를 많이 안 타요. 정리 수납장에 브랜드가 뭐가 필요했을까요? 예를 들면 의자 밑에 끼우는 무소음 아이템 있잖아요. 그거를 공구하시는 케이스도 있어요.
싸잖아요.
네.
그 뭐 남아요? 팔아서?
남아요. 나는 맛보기로 시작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실생활에 활용할 수 있는 제품들을 생각하고 접촉을 하는 거죠.
그러면 어떤 인플루언서들을 타겟을 하면 좀 좋을까?
그거는 제한은 없는 것 같아요. 이십만 넘어가시는 디엠 확인 안 해요 라고 붙인 계정은 후순위로 미루세요. 그리고 오천 팔로우부터 시작해서 한 삼만, 사만까지는 다 연락해 보시는 거예요. 매일매일 그냥 팬레터 아니면 라디오에 뭐 사연 보내듯이. 그러면 그 중에 한 십 퍼센트? 많아야 한 오, 육 퍼센트 정도 회신이 와요. 그리고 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아이템을 제안을 해요. select이 되는 케이스들도 한 일, 이 퍼센트인 거예요. 하면 할수록 쌓이는 거예요. 그냥 심심할 때 화장실 갈 때 그냥 디엠 계속 보내는 거예요. 그럼 회신 오면 아싸 회신 왔다 하면서 또 회신을 보내는 거죠. 떡볶이 제안서 보낸 것처럼. 그리고 육아맘들은 육아 끝나고 나서 디엠을 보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냥 밤에 보내요. 내가 가진 아이템 속성에 따라서 디엠을 보내는 거예요. 아니면 이제 리빙 살림템 하시는 분들은 점심 먹고 나서 커피 한잔하는 여유가 있으실 거잖아요. 그럼 그때 시간에 보내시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하다 보면 누적치가 계속 쌓이겠죠. 내가 누구한테 연락을 언제 했고 언제 회신이 왔네? 어 그럼 이분은 디엠을 자주 보는 분이네? 하면서 제안서도 보내보는 거. 퇴짜 맞았네? 그럼 다른 거 상품 소싱했을 때 그분한테 한 번 더 보내보는 거고. 왜냐면 내 디엠을 봐주는 분이니까. 그런 식으로 계속 누적을 쌓아가는 거죠. 근데 저 이 케이스는 하나 보여드리고 싶어서요.
예, 예, 예.
보면 이분은 육 점 팔만이에요. 되게 예쁘시거든요. 이거를 파시는 거거든요. 근데 댓글이 세 개예요. 댓글 하나예요. 그래서 제가 어렵다라고 한 거예요. 보면 이분도 십이만이세요. 공구도 되게 많이 하셨어요. 댓글도 좀 달리는 편이거든요. 공구에 대한 <laughs> 뚜렷한 그게 없어요. 읽어보면 이너티 정보 뭐 이런 내용들?
자기 공부하는 거를 게시물을 안 한다는 거네.
그쵸. 보이시죠? 남성분들 비중. <laughs> 그래서 뷰티 계정, 헬스 계정들이 어려워요. 수수료만 비싸게 받는 케이스인 거죠. 샘플 무료 증정 해달라고 할 거예요. 그러면 내 돈 사비를 털어서 줬어. 샘플 값도 안 나올 때도 있어요. 매출 백만 원도 안 나와요. 이분이랑은 아닌데 그런 분들이 샘플비만 한 십몇만 원치를 가져갔어요. 근데 백만 원이 안 나왔는데 이분한테 줄 수수료가 삼십오 퍼센트예요. 내가 남는 마진은 한 삼, 사 퍼센트예요. 나한테 남는 게 뭐가 있어요? 마이너스죠.
그런 경험이 있구나.
진짜 있어서 그래서 제가 뷰티 계정을 지금 안 하는 거예요.
그분은 팔로워 몇이었어요?
십오만 한 분, 이십만 한 분, 둘 다 실패. 진짜 비추한다. 심지어 또 이런 분들은 소속사도 있는 케이스들도 있어요. 그래서 에이전시한테 떼줄 것도 있는 거예요. 이분도 좀 특이한 케이스였는데 풀무원이랑도 하고 솔드아웃도 치고 그러거든요. 댓글도 그렇게 엄청 많은 편은 아니에요. 유튜브로 파시는 것 같아요. 이런 거를 초보자가 구분을 하기에는 내가 정말 실패를 대여섯 번 맛보지 않는 이상은 어렵다. 해봐야 아는 거기 때문에 디엠을 계속 보내보라고 인플루언서 리스트를 계속 만들어 보라는 이유가 그것 때문인 거예요. 보다 보면, 당하다 보면 생겨요.
피해야 될 인플루언서 조건 세 개.
댓글이 없는 인플루언서, 아니면 공구에 관련된 댓글이 없는 사람.
예를 들어.
어 이거 언제예요? 저 이거 사고 싶은데 이거 기회 놓쳤어요? 이런 댓글들이 달리는 게 아니라 어 너무 예쁘세요. 여신이에요. 뭐 이런 내용들이 달리시는 분들, 아니면 뭐 외국어가 적혀져 있으신 분들은 정말 피하세요. 두 번째, 뚜렷하게 일정을 적지 않는 사람들. 세 번째, 공구가 엄청 잘 올라와요. 근데 그중에 이벤트 게시글이 있어요. 이벤트 게시글에 반응이 없는 사람들. 피드에 반응 없는 걸 내가 구분하기 어렵다? 라고 하면 이벤트 글을 찾아보세요.
이벤트 글이 뭐예요?
공구를 하고 있는데 이거 구매하신 분들에 한해서 뭔가를 증정해드려요. 선착순을 뭘 드려요. 라고 적어놨는데 제로예요, 댓글이. 그럼 진짜 공구를 해도 가식 공구가 <laughs> 되는 거죠. 그래서 다음에는 제가 상품 소싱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아, 이건 내 노하우인데.